안녕하세요. 봉화에서 온 사과편지 봉화 서울농원 채민주입니다. 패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실 어저께 라이브로 리허설을 했는데요. 오늘은 좀 더 잘해보려고 합니다. 화이팅! 응원해 주십시오. 저는요, 귀농한 지 한 8년이 됐는데요. 처음엔 사과는 파라면 다 아오리고 빨가면, 이혜리님 안녕하세요. 지역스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사실 파라면 아오리, 빨가면 부산 줄 알았는데 사과 품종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처음엔 아오리부터 시작해서요. 아오리, 홍로, 채향, 홍호, 양광, 오셀님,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희 과수원에 여러 가지 품종이 있었는데 그 중에 저를 매료시킨 맛이 하나 있더라고요. 어떤 사과냐면 이게 홍옥이에요. 홍옥 아세요? 이렇게 닦으면 맨질맨질해 보이죠? 꼭 양초 같지 않아요? 황재희님 반갑습니다. 양초 같죠? 양초 우리 어릴 때 향초 만들 때 보면 빨간 이제 사과 모양으로 해서 했던 그 향초가 장식품으로 했던 그게 생각이 나는데요. 홍옥이 어떤 맛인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근데 홍옥은 어떤 맛이냐면 아마 옛날 어르신들은 다 기억하실 거예요. 옛날 분들. 저도 사실 옛날 사람인 것 같아요. 옛날 맛이 그리운 걸 보면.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모르게 윙크가 나오는 맛이에요. 굉장히 새콤한데요. 새콤함의 끝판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홍옥은 어릴 때 추억이 많이 생각나요. 어릴 때 여러분들 기억하실는지 모르겠지만 톱밥 나무 괴짝 있잖아요. 옛날에는 보관할 때도 별로 없고 냉장고도 좀 적다 보니까 나무 괴짝 같은 데에 넣어가지고 그 속에 톱밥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다들 기억하시죠? 한승우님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 톱밥 속에 알알이 이렇게 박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박혀 있어서 그때는 어릴 때는 이게 그렇게 먹고 싶어서 막 사과가 먹고 싶은데 뭐 보면 이제 할머니네 집에 가면 나무 괴짝 속에 이 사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꺼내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다들 황재희님은 어릴 때 이런 기억 없으세요? <laughs> 사실은 너무 새콤한데요. 요즘은 많이 아삭아삭하고 더 단단하고 옛날처럼 보관을 그렇게 하지 않다 보니까 더 아삭한 맛이 있어요. 그래서 추억이 그리운 맛이라고나 할까요? 옛날 맛, 옛날 사과, 추억의 사과. 저는 홍옥을 그렇게 이름 지어주고 싶어요. 그리고 어느 분들은 저한테 그래요. 정말 농사 짓는 게 맞느냐, 농사 짓는 사람이 맞느냐라고 저한테 매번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한 귀농한 지 한 8년 돼서 사실 가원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근데 다들 믿지를 않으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이렇게 꽃이 피어요. 꽃이 피고 나면 이렇게 저희가 인공수정이라는 것도 해주고요. 큰 나무에서. 그리고 또 적과라는 것도 할 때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녀석들은 이렇게 봉지를 씌워야지만 되는 사과들이 있어요. 사과가 너무 종류가 많아요. 사실은 너무 떨려요. 그리고 어저께는 잘한 것 같, 방송, 리허설 때는 좀 더 잘했던 것 같은데 본방이 되니까 식은땀도 나고요. 좀 많이 힘들지만 응원해 주십시오. 근데 얼마 전에 사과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요즘 과수원 하시는 분들 모두 힘들고요. 힘들지만 그래도 다들 용기 내서 하고 계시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이 사과를 어떻게 팔아야 되나 하다가 저도 도시에 이렇게 트럭을 싣고 도시로 가요. 그럼 도시에 가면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우선 사과를 보면 색이 너무 곱다고 그래요. 그리고 사과 향이 너무 너무 짙으대요. 그리고 사과가 굉장히 신선하다고 말씀해 주세요. 왜 6분밖에 안 오세요? 많이들 들어오세요. 제가 이제 그거는 보이더라고요. 한 분 더 들어오셨네요. 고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싣고 가면, 그리고 저한테 물어보세요. 아, 농사 짓는 사람이 맞냐? 그냥 사과를 배달해주는 사람은 아니냐? 라고 묻는데, 제가 그래서 저는 농사를 짓는 농부가 맞다고 얘기를 하고, 앞으로는 그 앞에다가 트럭에다가 하나 적으려고요. 나는 농부입니다. 한 분 더 들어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요, 왜 봉화에서 온 사과 편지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전 사실 귀농에서 지금까지 사과를 판매하면서 모두 편지를 써드렸어요. 편지를 사과를 넣을 때마다 이렇게 했는데 벌써 31번째 이야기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 제가 한 편지를 읽어드리는데 어떤 편지를 읽어드릴까 제가 고민을 하다가 제일 처음에는 너무 서툰 모습이 보여서 제가 이거는 그냥 나중에 좀 더 시간이 지나서 10년 후에 방송할 때 그때 첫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제가 26번째 이야기를 잠시 소개해드려 볼까 해요. 저 좀 감정 좀 잡겠습니다. 내 가족의 먹거리는 타협이 대상이 아니고 소비자의 먹거리는 농부의 자존심이다. 안녕하세요. 봉화 서울농원 초보 산골 농부입니다. 저희 농원은 태백산맥과 소백산맥의 남동쪽에 위치한 해발 452 고지에서 자연 속의 맑은 공기와 높은 일교차, 풍부한 일조량을 바탕으로 당도가 높고 과육이 단단하지요. GAP 인증을 받아 저농약으로 내 아이들이 농장에서 쓱쓱 닦아서 먹을 수 있도록 마음을 다하였습니다. 한 분 더 오셨네요. 조금만 더 감정을 잡으면 몇 분 더 들어오실 것 같아요. 어쩌다 농부가 된 지도 어느새 8년이 되었습니다. 사과나무 자라듯 아이들 또한 한 녀석은 대학생이 되었고 한 녀석은 고등학교 숙녀가 되었답니다. 사과나무가 어떻게 생긴 줄도 모르고 시작한 사과 농사. 지난해에는 그 어느 해보다도 사과나무도 초보 농부도 참으로 힘든 한 해였답니다. 지독히도 얄궂은 날씨 덕분에 어렵게 자란 녀석들, 절반의 가뭄과 살인적인 폭염, 혹독했던 가을 태풍까지. 농사를 지으면서 항상 생각하는 것은 농부는 자연 그대로의 맛을 늘 갈망하고 있습니다. 나무가 적당히 머금은 양분은 열매에 고루 나누어 주고 때가 되면 잎을 떨구고 사과를 내어줄 때 농부는 벅찬 감동을 느낍니다. 비탈진 강원에서 사다리를 타고 한 알 한 알 빨갛게 물든 녀석들을 만날 때 아직도 가슴 벅차하는 초보 농부입니다. 언제나 힘든 농사지만 자연에서 나는 소리가 멋지고 눈앞에 빨간 사과를 보며 뿌듯해할 줄 아는 농부이고 싶습니다. 못생겨도 단맛 가득 품은 녀석들이 여러분들 곁으로 갑니다. 자연의 기운을 담은 녀석들을 맛있게 드십시오. 빨간 사과 언젠가는 건강함과 따뜻함을 전달해주는 의미가 되길 산골 농부는 기원합니다. 초보 농부의 진심을 볼 줄 아는 분들이 많아지길 바라면서 초보 산골 가족들이 드립니다. 아, 저만 감동이에요. <laughs> 저만 감동인데 사실 이런 편지를 쓰면 이상하게 사과를 받으시는 분들이 본인들이 더 응원을 해주고 싶은가 봐요. 귀농을 해서 아, 이 젊은 사람들이 농사를 지은 거구나. 그렇게 이제 사과와 함께 편지를 받으니까 다들 이렇게 답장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셔요. 어느 분들은 이제 그렇다고 편지로 답장을 주지는 않고요. 요즘 간편하잖아요. 카톡이나 문자로 댓글을 해주는데 그 중에 최근에 받은 문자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사과를 주문해서 받은 장모모입니다. 정성스러운 편지에 놀라고 새고운 사과에 놀라고 달콤 아삭한 맛에 놀랐습니다. 맛있고 귀한 사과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이런 편지 받으면 되게 힘이 나고요. 귀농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도시생활을 벗고 전혀 연고가 없는 농촌에 와서 내가 적응을 해서 또 전혀 해보지도 않은 농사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는데요. 그래도 날마다 소풍처럼 즐겁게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맛있다 그러면 그렇게 신이 나요. 정말 오세일리, 저희 가온에 정말 와보셨죠? 저희 가온이 쉬운 가온은 아니거든요. 가파르고 힘든 가온에 나무도 일렬히 쭈루룩 줄 맞춰서 있는 나무가 아니라 아까 저희도 한 30년이 넘은 큰 성목나무예요. 그래서 제 사과가 더 이제 사과나무가 더 잘 자라서 건강하게 자라서 어쩌면 저의 아이들에게도 물려줄 수 있는 70년, 80년 돼서 그런 나무로 키우고 싶은 게 저의 희망이에요. 저는요, 분위기가 좀 그렇죠?
사실은 처음 방송이라 떨리기도 하고요. 떨리기도 한데 제가 이런 방송을 처음 해봐서 잘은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저도 좀 변화를 줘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늘 카카오 스토리나 다른 문자로 SNS로 문자로만 주고받았었는데요. 이제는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을 만나볼까 해요. 패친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박혜숙님 고맙고요. 지욱스님 고맙습니다. 힘이 되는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권혁수님 때문에 네, 저도 감동받고요. 여러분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메시지를 통해서 제가 더 건강한 농부로 변해서 나중엔 초보 농부라는 딱지를 떼고 다시 방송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늘은요, 첫 방송 라이브 방송 기념으로요, 이 새콤달콤한 옛날 그 맛, 그 옛날 사과를요, 저희가 시중에 5kg에 25,000원에 제가 판매를 했었는데 사실은 전화가 오고 난리가 나요. 홍옥이 없느냐. 매니아들이 있거든요. 이 신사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런데 방송 특가로 오늘은 25,000원이었는데 오늘은 5kg 15,000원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5분만 보내드리겠습니다. 5kg가 어떤 건지 도시분들은 감을 못 잡으세요. 5kg는 이렇게 요 박스로 보내드리고요. 택배비는 당연히 농부가 쏘겠습니다. 백설공주 사과 같네요. 누가요? 제가요? 사과가요. 아, 그래요. 그래, 도진영 씨 사과가 백설공주 사과 같네요. 저는 제가 백설공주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감사하고요. 일단 오늘은 첫 방송이니까 여기서 마치고요. 끝까지는 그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준비 많이 해서 저희 가온에서 더 신선한 다른 품종의 사과를 소개해 드릴게요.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자, 박수 주세요.
선생님.